언제나 지금 여기에, 언제나 지금 여기에 머무르는 게 정말로 가능할까요? 저는 대부분의 시간을 미래를 계획하거나 걱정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그대가 알고 있든, 알지 못하든 상관없이, 그대는 여기 그리고 지금이 아닌 다른 곳에 존재할 수 없다. 그대가 여 어디에 있든 결국 여기 그리고 지금일 뿐이다. 우리에게는 오직 한 번에 한 순간만이 주어진다. 그리고 그대는 그 순간을 미래를 계획하거나 염려하느라고 낭비하고 있다. 미래는 결코 오지 않는다. 우리를 찾아오는 것은 언제나 여기 그리고 지금뿐이다. 삶은 끊임없는 지금의 연속이다. 하나의 지금, 또 다른 지금, 그렇지만 그대는 언제나 한 번의 지금만을 살수 있을 뿐이다. 미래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 무슨 수로 미래를 걱정할 수 있겠는가? 미래에 대한 걱정과 계획을 세우는 습관 때문에 전 세계의 모든 언어권에는 그, 그러한 내용을 담은 속담이 존재할 정도이다. 인 간은 끊임없이 미래에 대해서 욕망하고 계획을 세우고 걱정을 한다. 그리고, 신은 계속해서 인간을 실망시킨다. 사실상 그대를 실망, 실망 시킬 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계획을 세우는 것 자체가 시, 실망의 씨앗을 심는 행위이다. 미래에 대한 걱정하는 것 자체가 현재를 낭비하는 행위이다. 그러다 보면 점진적으로 미래에 대한 염려가 그, 그대의 두 번째 본성이 되어 갈수 있습니다. 미래가 눈앞에 와 있을 때는 이미 현재가 되어 있다. 미래를 걱정하는 습관 때문에 그대는 그 순간조차 걱정을 하느라 낭비하고 만다. 그대는 평생 미래에 대해 걱정하고 또 걱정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죽음이 찾아와서 미래의 가능성? 전부를 가져간 버린 뒤에야 걱정을 멈추게 될 것입니다. 결국 그대는 전생계를 놓치고 만 것이다. 살아야 할 대상인 인생을 계획만 하다 끝내버리고 만다. 지금 이 순간을 강렬하게 전체적으로 살도록 하라. 왜냐하면 다음 순간은 이 순간을 모태로 태어나기 때문이다. 그대가 이 순간을 전체적으로 산다면, 기쁘게 산다면, 다음 순간이 더 많은 축복과 더 많은 기쁨을 가져다 줄이라는 건 자명한 일이다. 나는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세 명의 철학 교수가 기차역에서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기차는 정거장에 서 있었다. 기차가 곧 출발할 예정이었지만 그들은 토론에 너무나 열중한 나머지 기차가 떠난 뒤에 자신들을 태우지 않고 가버렸다는 사실을 알아채고 달리기 시작했다. 셋중 셋 둘은 가까스로 마지막 칸에 올라탔지만 세 번째 사람은 그대가 기차에게 남겨지고 말았다 기차는 떠나버렸고 남겨진 교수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그 자리에 서 있던 점 진꾼이 이 장면을 보고 말했다 왜 울고 계셔요? 그래도 친구 두 분은 기차를 잡아 탔잖아요. 그가 대답했다. 그게 바로 문제라오. 그들은 날 배웅하러 나온 사람이라오. 유흥과 향락에 빠져 정사를 등한 시했다고 알려진 왕, 의자왕. 하나, 이는 잘못 알려진 야사로, 의자왕의 진짜 역사 아마 이두 사람도 열차 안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을 겁니다. 때로 존재계도 사람들을 상대로 장난을 친다. 계획을 세우는 습관을 멈추도록 하라. 미래에 대한 염려를 멈추도록 하라. 그래야만 내일이 오더라도 거기에 머무를 수 있게 된다. 그리고 그대가 삶을 제대로 사는 법을 산다. 기쁨이 차서 춤을 추면서 사는 법을 안다면 그대의 내일 역시 춤과 기쁨으로 가득 채워지게 되리라. 불행한 사람만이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운다. 자신의 현재가 너무나 불행하기 때문에, 현재를 회피하되 바라보려 하지 않는다. 불행한 사람은 늘 미래에 대해서 생각한다. 더 나은 날들이 찾아올 거라는 기대와 함께, 그는 이 순간을 더 나은 순간으로 변형시킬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 모든 것을 미래로 떠넘겨버리는 오랜 습관, 뒤로 미루면서 미래를 살아가는 습관이 전 생애를 그대에게서 빼앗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은 없다. 그대는 여기 그리고 지금에 언제나 머무르는 게 정말로 가능하냐고 물었다. 오직 여기, 지금만이 유일한 것이 가능하다. 그대는 여기 아닌 다른 곳에 존재할 수 없다. 시도해보라. <laughs> 내일에 머물려고 해보라. <laughs> 여태까지 성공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그대는 다음 순간에 머무를 수 없다. 현재에서 팔짝 뛰어 올라, 미래에 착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오늘에서 뛰어나와, 내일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 여기는가? 설사, 그대가 내일을 위한 계획을 세우더라도 그 역시 여기 지금에서만 가능하다. 설사, 그대가 미래를 걱정하고 있다 해도 그 역시 여기 지금에서만 가능합니다. 그 외에 다른 곳에 존재할 수 없다. 그대가 무엇을 하든. 존재계는 오직. 여기 그리고 지금이라는 공간만을 이용한다. 내가 그대에게 말하거니와 나는 여기 그리고 지금에 살고 있다. 그대처럼 나도 어딘가 미래로 가보려고 노력해 봤지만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대는 과거로 회귀할 수 없다. 시간을 앞질러 미래로 갈 수도 없다. 그대에게 남겨진 것은 언제나 현재 뿐이다. 사실상 현재만이 그대가 움켜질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다. 그리고 지금이란 참으로 의미 있는 낱말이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대의 집 생애이기 때문에, 그대가 태어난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의 지금이 길게 늘어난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언제나 지금만이 존재한다. 그리고 오직 여기만이 유일한 공간이다. 그대는 여기 외에 다른 곳에 존재할 수 없다. 그대가 어디에 있든 그것도 곧 여기에 된다. 여기가 된다. 이 내용을 분명히 해둘 필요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삶이 물처럼 그대의 숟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말 것이다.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 조금, 조만간 그대의 두 손은 텅 비게 될 테고, 텅빈 손으로 죽음을 만난다는 것은, 완전한 실패를 의미한다. 전적인 기쁨과, 침묵, 그리고 평온함 속에서, 자신의 죽음을 만나야 한다. 그대의 두 손이 환희로 가득한 상태에서 죽음을 만나야 한다. 그러한 환희심 속에서는 죽음조차 죽고 만다. 그대는 결코 죽지 않는다. 그대가, 그대 여기 지금은 계속된다. Whatever. 영원히, 영원히.